안녕하세요. 도포TV의 포도예요. 오늘 제가 제가 뭐를 알려드릴 거예요. 뭐냐면요. 토키도키 유니콘 피규어를 어디서 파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이버에 들어가실게요. 네이버에 들어가시고 저는 어떻게 치냐면요. 얘를 아까 유니콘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토키도키 유니콘 이렇게 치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요. 쇼핑 들어가시고 쇼핑 서치 들어가시면 이렇게 완전 많은 시리즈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이거를 이제 사가지고 이제 좋아하는 시리즈를 사가지고 할 수 있어요. 저는 했죠. 나갔고 저는요 요 아이를 넘기라 요에 살 거예요. 할로윈 시리즈 이거예요. 할로윈 도키도키 유니콘. 되게 귀여워요. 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떻게 깐지, 어떻게 사는지 알려드렸는데요. 이게 저는 예뻐가지고 이거 살 거예요. 또 소개를 이제 나갈 수도 있으니까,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빠이빠이.